돈 안 받고 사회 보고 난타하고 이러면서 알게 됐는데 나 언제인지 까먹었어. 그런데 아, 아, 이 퀄리티가 올라갔어요.
이거는 돈 안 주고 안 이 고마워요.
아니 이게 이 모임이 이렇게 엮이고 저렇게 엮이고 그래서 이제 나중에 왜, 왜 엮였는지 생각이 안 나.
맞아 맞아 맞아.
그렇지만 우리는 중요한 거는 우리는 돼지 모임이야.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중요치가 않아.
나는 띠인데 돼지를 키우는 돼지띠고 형이 돼지띠고 돼지띠의 그 선배니까 또 그냥 돼지의 이시고 그래서 돼지 모임으로
그럼. 저는 지금 횡성경찰서에 있습니다.
횡성경찰서 경감으로 있는
아,
50, 52년.
이진우 돼지아우를 소개합니다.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건배해야 돼 이제 본인이.
전 그 원주 경찰서 근무하다가 한 20년 원주에 계속 근무했었습니다. 그러다가 이번에 횡성으로 갔어요. 저희 이제 순환 근무를 해야 되거든요.
진급을 해서 갔어요.
예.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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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얘기하지 말고.
예. 그래서 이렇게 계속 돌아다녀야 돼가지고 그래서 저희 이제 거기 근무하다가 또 한 1년, 2년 있으면 다시 원주로 복귀합니다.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건배, 건배!
반갑습니다. 건배 제의는 이제 이제.
건배제 한번 할까요, 제가?
아니 근데 재수 씨가 자기소개를 안 했잖아. 남명 엔터테인먼트.
형님 전화 또 들어와가지고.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50살 어제서 북을 치고 있는 신명희라고 합니다.
먹었는데? 뭐 먹었네.
오늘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유튜브 안 먹어?
음.
저희는 난타 이진우라고 치면은 나올 거예요, 유튜브에.
아, 아 얼마 전에 보통의 존재라고 MBC에서 어, 어.
예, 뭐, 그 찍어가지고, 난타, 뭐, 이진우, 뭐, 경찰, 뭐,
에,
너 말고
이진우 이렇게 치면 나오더라고요.
아 MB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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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통의 존재 여기서 여기 촬영했어 먼저
어, 어, 네, 어.
음.
여기도
그래서 그렇게 나오니까 한번 검색 한번 해보시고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 그리고 저희는 돼지 형제들이에요.
MBC MBC 보통의 존재.
이렇게 돼지 형제. 그래가지고 저희 돼지 형제 조합인데 또 이렇게 또 많은 형님들이 같이 함께 동참해 주니까 너무 좋네요. 자, 우리 돼지 형제들의 무궁한 발전을 위해!
네.
예!
돼지 형제들의 원래 잃어버린 돼지 형제들의 형님을 찾았어요.
잃어버린 형제들.
근데 진우가 지금 늦게 와가지고 우리 처음 보는 분들에 대한 인사를 안 했잖아.
근데 오늘 이렇게 어, 예, 연습 있어가지고.
형님, 형님 처음 보고 형님만 처음 보나?
또 이렇게 많이 계시는지 몰랐어.
두 분, 두 분. 누구냐 하면
난 저번 주 자고 저번 주에 올라갔어.
행정사업도 하고 뭐 연장도
아, 진짜? 안
아 저번 주에 오실라 그랬어요?
하고 양주 전 선생님이고
아, 그랬더니 영화에 다음 주에 되는 거야?
어, 2주 동안 오시면 돼.
진우 선생님 52년 된 형님이신데 양주 선생님이고 하나는 선생님하고
두 개 볼까요? 두, 두개 볼까요? 그거 먹
아니 이걸로 하던데.
아니, 그건 뭐.
현재 그래서 형님은 준회원, 저분은 준준회원.
여기 회원제예요?
아 그래서 준회원까지는 그냥 시켜주자고 뭐 어떻게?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